미국 서부도시 오박 육일 자유여행. 미국 서부의 인기 도시 LA, SanFran시스코, 그리고 시애틀을 둘러보는 오박 육일 자유여행 코스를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첫째 날은 로스앤젤레스에 도착하여 할리우드 명예의 거리를 걸으며 좋아하는 스타들의 이름을 찾아보고 TCL 차이니즈 극장 앞에서 마치 영화 속 주인공이 된 듯한 기분을 만끽하고 세계적인 테마파크인 유니버설 스튜디오 할리우드에서 신나는 시간을 보내세요. 저녁에는 그리피스 천문대에서 엘에이의 환상적인 야경을 감상하세요. 둘째 날은 LA 근교의 숨겨진 보석들을 찾아 떠나볼 시간입니다. 캘리포니아의 따스한 햇살을 맞으며 아침 일찍 산타 모니카 해변으로 가시고 오후에는 작은 덴마크 마을 솔뱅으로 가보세요. 셋째 날은 서부의 또 다른 매력 샌프란시스코로 이동합니다. 샌프란시스코의 상징이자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다리 중 하나인 금문교를 방문하고 오후에는 활기 넘치는 피셔맨즈 워프를 구경하고 피어 삼십구에서 기념품도 구경하고 페리 빌딩 마켓플레이스에서 현지 먹거리를 맛보세요. 저녁에는 샌프란시스코만의 명물인 케이블카를 타고 시내를 가로지르며 특별한 경험을 해보세요. 넷째 날은 샌프란시스코의 깊은 역사와 문화를 탐험하는 날입니다. 알카트라즈 섬을 구경하시고 샌프란시스코의 차이나타운에서 현지 음식을 드세요. 오후에는 샌프란시스코의 번화가인 유니언 스퀘어를 방문하여 쇼핑을 즐기고 언덕 위에서 롬바드 스트리트의 구불구불한 길을 감상해보세요. 다섯째 날은 오박 육일 여행의 하이라이트인 시애틀로 떠나는 날입니다. 시애틀의 상징 스페이스 니들을 관광하고 시애틀의 명물 파이크 플레이스 마켓에서 점심을 드세요. 오후에는 시애틀 근교의 올림픽 국립공원으로 떠나 자연의 웅장함을 느껴보시고 스페이스 니들의 불빛과 도시의 조명이 어우러져 더욱 낭만적인 시애틀의 잠 못 이루는 밤을 보세요. 마지막 날, 드디어 오박 육일간의 미국 서부 여행을 마무리합니다. 보다 자세한 여행 일정 내용은 채널을 클릭하시고 같은 제목의 동영상을 시청하세요.